안녕하세요. 이거는 치즈로 만든 헬바시라고 치즈 생겼어요. 이거 데펴 먹고 살짝 좀 물려서 해야지 이거 뭔가 바삭바삭한 부분 있잖아요. 이 바삭바삭한 부분이 더 잘 데펴져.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으면 좀 맛이 없어요. 음. 짜잔. 다 타, 다 탄 게 아니고 사면 내면 전부 다 바지락 바지락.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어, 소리 대박. 치즈 방금 조금 늘어난 거 보이시나요? 너무 뜨겁게 먹어야 돼요. 뜨찬 뜨찬. 한 이 정도 붓고 됐어. 음. 홍차. 이건 차이티. 셰레페. 이런 바게트랑 먹잖아요. 근데 저는 이, 이 부분, 이 부분보다는 겉에 부분을 좋아해서 터키식 베이글이라고 부르는 시밋이라는 빵이 있어요. 이거랑 자주 먹으면 맛있어요. 여기 들어보세요. 어, 부스러기 다 떨어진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보통 저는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꾹꾹 눌린 다음에 manda 카이막이랑 이거 조금 전에 추천했던 게 더 맛있어요. 이것도 맛은 있는데요. 그 옛날 전에 그게 또 맛있어요. 우누스에서 산, 우누스 마트 이름이 그냥 우누스에서 산 카이막이 더 맛있어요. 이렇게 생긴 카이막들은 보통 마트에서는 안 팔고요. 동네 치즈 가게. 이것도 맛은 있지만 비교하자면 전에 게 맛있다. 화덕 피자. 이거 안에 파서 피자 완성. 이거 파가지고 치즈 싹 크러스트 올리면. 여러분들, 제가 또 다른 마트 왔는데요. 여기도 카이막이 종류별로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카이막이 작다. 여기 카이막 크다. 이게 뭐지? 이것도 카이막인가? 오, 이것도 카이막이에요. 오, 여기 카이막 저, 오, 여기는 몇 플레도 조그맣게 팔아요. 오, 왜 이렇게 가벼워? 엄청 가볍네. 어, 여기 종류별로 팔아요. 여기도, 으이씨. 제가 차근차근 먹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 치즈 팔아요. 근데 트러플 치즈도 있고 그냥 치즈도 있고. 이건 뭐지? 버팔로인가? 이거 뭐지? 왜 다른가? 같은 브랜드인 것 같은데. 이거는 버터예요. 이건 치즈고요.
와, 이 버터 뭔가 좋아 보인다. 이거는 소, 소금 들은 버터인 것 같아요. 여기 버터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여기 버터 프랑스 적혀있어서 그런가 뭐 좋아 보이네. 치즈 종류 엄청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 빵도 한번 드셔보세요. 건강 끔찍히 생각하시는 분들 이 빵 드시면 됩니다. 이런 빵 말고. 이런 빵도 딱딱한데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 빵 종류 진짜 많거든요. 이 빵 하나밖에 안 남아서 이 빵 먹어볼게요. 이 빵 진짜 뭔가 꾸덕꾸덕 꾸덕꾸덕 이렇게 퍽퍽 뭐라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이거 마트에 보신다면 이 빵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저 이거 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요, 그 설렁탕, 우리나라 치면 설렁탕, 곰탕 이런 거. 이거 먹어본 적 있으세요? 이것도 터키에서 엄청 유명한 음식이에요. çiğ köfte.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어, 이렇게 만들어요. 어, thank you.
Yok, tadına bakın.
어.
Hı?
이렇게 생겼어. 이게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보기엔 이렇게 무조건 터키도 우리 형제 나라처럼 쌈 싸먹는 문화가 발달했어요. 맛있어요. Çok güzel. 고기 안 들어있는 거, 소고기 안 들어있는 거 이렇게 시키면 이렇게 다 나와요. 이거는 건강 주스인데요. 이건 döner. 이거는요, 이스켄다르 도넬이 아니고 그냥 도넬이에요. 우리 얼굴이 다 터졌다. 터키에서 먹을 수 있는 진짜 현지 음식. 제가 만들고 있는 터, Turkish 김밥, 튀르키예 오늘은 이 카이막 먹어볼 거예요. 이 카이막도 굉장히 우유 맛이 많이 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집 카이막도 맛있어요. 추천. 이거는 그냥 우유 맛이 강해요. 상쾌, 신선한 맛은 없고 우유 맛이 진짜 강해요. 깔끔해요. 여러분들, 제가 초콜릿집에 왔어요. 이거 보세요. 초콜릿 뽀뽀. 이 초콜릿인가 봐요. 와, 진짜 달아 보인다. 맞죠? 초콜릿 퍼포먼스가 시작됐어요.
Afiyet olsun.
Teşekkürler.
Rica ederim.
터키는요, 물티슈가 냄새가 전부 다 다 좋아요. 엄청 달아. 엄청 달아요. 맛있어. 여러분들, 이거는 헬바, 치즈 헬바 드셔보셨잖아요. 이거는 아이스크림 들어있는 헬바예요. 안에는 아이스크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체인점이라서 어디 다 있어요. 꼭 먹어보세요. 한국엔 없, 없는 맛이니까 꼭 드셔보세요. 음.
Verebilirim size de.
오, 여러분들, 직원분들이 이거 줬어요. 제가 이거 사왔어요. 이거 바클라바 치즈케이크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라마단 기간이라고 꽃 주시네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호박 케이크예요. 호박 치즈 케이크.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호박 치즈 케이크예요. 음, 호박 말랭이, 호박 말랭이 같아요. 음. 이거는 맛이 없어요. 이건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오늘 줄 서서 샀는데요. 이건 계란 바른 거, 이건 계란 안 바른 거, 이거 피- 이거 피데라고 부르거든요. 제가 이거 먹어볼게요. 음. 여러분들 이거는 귤라치라고 하는 건데요. 이 빵이랑 이거랑 라마단 끝나고 라마잔 끝나고 많이 먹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이거 식감이 굉장히 신기해요. 미역도 아닌 것이 막 곤약도 아닌 것이 제 스타일은 아닌 걸로. 제가 오늘 소개할 카이막은 이거예요. manda 카이막. 이건 버팔로 물소로 만든 카이막이거든요. 질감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빵에 먹어볼게요. 이 빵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건 화덕, 화덕에 구운 거라 가지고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진짜 여기에 그냥 토마토 소스 올리고 하면 피자 완성! 카이막만 먹어도 되긴 되는데 카이막을 제대로 느끼려면 빵이랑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젖소로 만든 카이막이랑 물소로 만든 카이막 진짜 달라요. 가격은 물소로 만든 카이막이 더 훨씬 비싸요. 근데 저는 이거 젖소로 만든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젖소로 만든 게 우유의 신선함이 더 많아요. fresh함이. 이거는 터키에서 유명한 미네랄 워터인데 복숭아 맛이 있고요. 이거는 복숭아 맛 피자. 그럼 이거는 원샷 가능한데요. 이거는 탄산이 너무 세가지고 원샷 불가능. 그럼 제가 또 다음 카이막 들고 찾아뵐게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와, 여기 빵 봐요. 진짜 크죠? 와, 여기 빵 진짜 크다.
on T L'ye alacaksın. on T L alacak değil mi bunu?
여러분들 오늘의 빵이에요. 이거는 이십 리라. <clears throat> 어제 산 빵은 이것도 화덕에 구운 건데 뭔가 생김새가 달라요. 근데 이것도 엄청 커요.
이거는, 이거는 좀 더 바삭바삭해요. yorkay 카이막? 이것도 manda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저 물소랑 섞인 것 같아요. 오, 냄새는 뭔가 좋아요. 오, 질감도 괜찮은데요? 일단 무엇보다 롤 모양으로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이 빵도 맛있어요. 제 얼굴만한데. 제가 simit 좋아한다 했잖아요. Simit. Simit이라는 터키식 베이글빵. 근데 이것도 카이막에 발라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것도 안에 뻥 뚫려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안에 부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simit 먹을 때도 이렇게 안에 꾹꾹꾹 저는 눌려서 먹는데 이거는 겉에 거는 바삭하고 안에 건 많이 안 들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오, 이거, 이거 카이막 맛있어요. 이 카이막 맛있어요. 이 카이막은 양도 많아요. 이백십오 그램이나 돼서. 이 카이막은 계속 빵이 들어갈 것 같은 맛. 이거만 있으면. 이거 맛있어요. 추천. 다음에 또 사 먹을 것 같아요. 이 카이막은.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